One day, one lesson.
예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Blues의 처음 8마디 F7, B 플랫 7, F7, F7, B 플랫 7, B 플랫 7, F7, A 마이너, D7에서 G 마이너로 가는 이 진행에서 경과음, 근접음을 이용해서 working을 해볼 건데요. 좀 더 다양한 느낌으로 root가 아닌 다른 코드 톤으로도 진행을 해보고 좀 이렇게 좀 더 자연스럽게 갈 수 있는 그런 라인을 좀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보셨던 것들을 이제 좀 응용해서 하시면 되는데요. 뭐 요런 느낌으로 가셔도 되고요. 그죠? 요 passing tone이죠. 경과음이죠. 그리고 근접음에서 3도로 다시 근접음으로 해서 다시 돌아와서 passing tone 경과음으로 해서 F7의 5도, 그 다음 또 경과음으로 F7의 3도까지 이렇게 B 플랫, 아니면 뭐 이렇게 가셔도 되는 거죠. 그죠? 이렇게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2, 3, 4. 뭐 이런 느낌으로 또 또는 예, 이런 식으로 요 전에 쳤던 라인에서 이제 뭐가 있었냐면 약간 그러니까 A 마이너 D7 자리에 F 샵을 제가 먼저 쳤거든요. 요거는 이제 A 마이너 D7 2 5를 약간 5도 7을 한마디로 생각하는, 그러니까 D7 한마디로 생각하는 거죠. 예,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넘어가는 라인도 가능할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지금 F7에서 A 마이너로 갈 때 그 F7 두 마디에서 활용했던 요걸 활용해서 이제 A 마이너까지 가는 그런 라인 같은 거, 이런 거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이런 것도 연습해 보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